안녕하세요. 오늘은 종이나라 제품의 슬라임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재료가 준비가 됐고요. 어, 그 중에서도 지금 종이나라 레인보우 슬라임, 투명한 슬라임을 가지고 바로 만들 거예요. 어, 지금 종이나라 갤럭시 컬러 액체풀이라고 새로 나왔는데 이 제품으로 네 가지 컬러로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직접 레인보우 슬라임에다가 어, 액체풀을 섞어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간편하게 지금 섞어서만 만들 수가 있어서 슬라임 만들기에 아이들이 충분히 둘이서 할 수가 있어요.
보라색을 섞은
와, 태연이는 약간 초록색 계열이 만들어졌어요. 그죠?
맞아요.
반짝반짝한 초록색인데? 윤기가 나. 금 때문에 그런가 봐. 금, 금색. 오. 자, 누가 더 늘려지는지 한번 늘리는 장면 한번 찍어볼까 그러면? 자, 그러면 태연이 먼저 늘려볼까? 쭉. 아, 우와! <laughs> 엄청나게 늘어졌어. 자, 그러면 이번엔 태환이 뭉쳤다가 태환이가 한번 늘리는 거 한번 찍어볼까?
맞아요. 이거 나 진짜 많이 눌러질 것 같은데.
자, 쭉 눌러볼까요? 슈. 아. <laughs> 야, 정말 잘 눌러진다.
여기서 잠깐, 어, 지금 제가 아이들이 앞에서 지금 만들고 있고요. 저는 레인보우 지금 슬라임으로 제가 직접 한번 이 레인보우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자, 그럼 한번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 위에 입구를 뚝 딱 빼줍니다. 여기 더 짜요. 섞어보겠습니다. 짠! 손에 묻어나지가 않고 있죠? 깔끔하게 아이들이 놀기 딱 좋습니다. 자, 예쁜, 와, 펄이 들어간 핑크색이 만들어졌어요. 늘어나는 거 촉감도 되게 좋고, 음? 쫙 늘어나는 것도 잘 늘어나고 촉감도 되게 촉촉합니다. 짠! 슈, 슈. 와, 소리 봐요. 이걸 늘려서 이렇게 하면, 한 다음에 뭉치면 이렇게 뿌드득 뿌드득 소리가 나서 재밌어요. 아이들이 놀기 딱 좋은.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색깔을 만들어서 함께 합쳐볼 생각이거든요. 자, 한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컬러별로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붉은색은 여기 있고요. 컬러색을 다 만들고, 자, 한번 해볼까요? 여기 보세요.
자, 짜잔! 예쁜 컬러색이 나왔죠? 자, 보면 슉, 슉, 무지개입니다. 슉, 무지개. 예쁘죠?
네.
짠, 짠, 짠. 손에 묻은 나머지도 자, 눌러볼까요? 슉. 와. 늦게 닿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어.
슬라임으로. 자, 그러면 준비.
여기까지.
거기 손, 어, 그래. 태환이 손 위치 정도에서 시작해도 돼. 이렇게 너무 많이 쫙 잡아당기면 너무 많이 늘어질 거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십 센티미터 정도 눌리기 시작! 거기서, 거기서 손 가만히 있어야 돼. 태환아, 안 돼. 태환아, 안 돼.
<laughs> 내가 너무 가벼워.
<laughs> 땡! <laughs> 아, 안 됐어.
가벼워서 안 돼.
다시, 다시 시합해볼까요? 자, 다시 뭉치고. 자, 일 대 영이에요. 지금 형아가 한 번 이겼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시합. 이게 십 센티미터 정도만 딱 벌린 상태에서 가만히 있어야 돼. 자, 준비 십 센티미터 벌리기 시작. 거, 거기서 고정. 자, 오 센티미터 더 늘리기 고정. 오, 오 센티미터 더 늘려야지. 오케이, 거기까지.
아, 내가 이번엔 졌다.
아! <laughs> 어, 내려갑니다.
내가 이번엔 졌다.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laughs> 오, 이제 일 대 일입니다. 마지막 승부. 형아랑 공평하게 마지막 승부니까. 자, 준비 십 센티미터야 처음에. 십 센티미터 늘리기 시작. 오, 자, 오 센티미터 더 늘립니다.
어, 어, 안 돼, 안 돼.
오, 둘 다 쳐지고 있습니다. 누가, 누가 다 할지 몰라. 누가 다 할지 몰라. 누가 다 할지 몰라.
나 형아 더 높아.
오, 태연이가! <laughs> 자, 이번 승리는 윤태환 동생이 승!
예!
자, 자, 이제 대회를 해볼 건데요. 이 책상 여기다가 슬라임을 묻힌 다음에, 찐득하게 묻힌 다음에 쭉 잡아 당겨서 가장 먼저 끊어진 사람이 지는 거야. 자, 준비 시작. 십 센티미터.
어, 잠깐만.
어, 아니, 형아, 형아한테 맞춰. 천천히. 아직. 어, 형아한테 맞춰야지. 아직 너무 많아.
어, 어.
자, 좀, 어, 이십 센티미터 더.
슬라임을 조금씩 보내야겠는데?
어, 아직 안 끊어졌어, 아무도.
안 끊어질 것 같아.
자, 태환이 뒤로 와야죠.
자,
난 바닥에 다 했어, 다행히.
자, 아직 안 끊어졌어요. 둘 다. 오, <laughs> 자, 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직 안 끊어졌어, 둘 다. 오, 되게 길어. 어떻게 <laughs> 안 끊어졌어. 어, 어, 태환이 끊어졌지?
아니요?
중간에 안 끊어졌어?
아, 네, 아직 안 끊어졌어요. 어디로 가요?
야, <laughs> 태환아, 어디가?
갈 곳이 없네.
<laughs> 이거는 무승부! <laughs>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길이 대결을 해봤는데 슬라임이 정말 잘 늘어나죠?
네.
어, 아이고. <laughs> 이제서야 끊어졌어요. 너무 막 늘려가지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둘이 무승부가 되었습니다. 오, 이상으로 게임 끝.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